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 시간입니다. 여기 해운대와 광안리의 경계지점 해운대 쪽입니다. 해운대 쪽. 자, 해운대 쪽에서 바라본 광안대교인데요. 뭐 여기 화면상으로는 잘 안 나타나는데 여기 요 타워가 보이시죠? 타워. 예, 타워 저 뒤쪽으로도 여기도 타워 있고 타워 1, 타워 2. 예, 그렇습니다. 서서히 이제 불이 하나씩 둘씩 들어오고 있네요. 광안대교에 예, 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와, 여기 마린시티인가 뭐 그럴 겁니다. 돛단배 모양의 빌딩 마린시티. 요 일대가 또 부르는 이름이 마린시티겠네요. <laughs> 이 전체가 빌딩 지역이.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도 한 집 두 집 불이 들어오고 있네요. 예, 일단 모양은 이렇습니다. 이렇고요. 오늘 할 주제는 뭐냐? 이겁니다. 남악 청원 행사를 먼저 해야 되겠네요. 청원 행사. 왜냐하면은 이 추정상으로는 청원 행사가 남악회양보다는 사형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나중에 제가 읽어드리는 그런 부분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청원 행사가 이 수좌가 돼요. 수좌가 되는데 왜냐? 이 육조 혜능대사가 강제로 이 청원 행사를 제자들의 가장 윗자리에 앉게 만들어요. 강제로. 그러면은 청원 행사가 제일 큰 사형이냐 하면 그건 또 아니에요. 왜냐? 경덕 전덕록의 혜능대사의 법손들 부분에 보면은 이 남악 청원 행사 앞에도 많아. 제자가 많아. 제가 지금 쭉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누가 있느냐? 일단은 서역의 굴다삼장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선사 굴다삼장. 예, 그 다음에 소주의 법해선사. 이 법보단경에 이제 말하자면 나레이터죠, 그죠? 이 법해가 뭐 모아서 쓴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은 신회의 작품이죠. 이 법해선사, 소주 법해선사, 그 다음에 세 번째 길주의 지성선사, 네 번째 편첨산의 효로선사, 다섯 번째 하북 지황선사, 여섯 번째 홍주의 법달선사, 일곱 번째 수주의 지통선사, 여덟 번째 강서 지철선사, 아홉 번째 신주 지상선사, 열 번째 광주 지도선사, 11번째 광주 법성사 인종화상. 이게 풍법문답 하던 그 양반이죠, 그죠?
12번째 길주 청원산 행사선사, 12번째야. 이 행사선사는 청원행사 12번째, 예, 랭크가 돼 있죠. 노미네이트가 12번째 돼 있다는 거는 이 서열이 이제 12번째, 자기 앞에 11명의 사형이 더 있어. 예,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이 누구냐? 청원 행사 다음에 이 랭크가 돼 있는 사람, 노미네이트 돼 있는 사람이 남악 회양선사예요. 그래서 이제 남악 회양보다는 청원 행사가 조금 빠르다. 이 선배, 즉 사형이다. 이렇게 보고 이 길주 청원산 행사선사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책으로는 264페이지, 264페이지, 남악회양 아니네요. 길주 청원산 행사선사 264페이지, 예, 페이지는 맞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 탄생연도는 question mark, 이게 몰라, 의문 부호고, 입적한 연도는 740년이, 740년 입적입니다. 자, 본문 내용을 읽습니다. 그는 본주, 즉 길주의 안성 사람으로 성은 유씨였다. 어려서 출가했는데 항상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토론을 하면 대사만은 잠자코 있었다. 나중에 조계의 법석이 번성한다는 말을 듣고 가서 절하며 물었다. 어떻게 해야 계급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조사가 도리어 물었다. 그대는 일찍이 어떻게 공부했었는가? 성인의 법마저도 짓지 않았습니다. 어떤 계급에 떨어졌는가? 성인의 법마저도 짓지 않거늘 무슨 계급이 있겠습니까? 웃기죠, 그죠? 자기가 먼저 질문이 어떻게 공부해야 계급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어. 그래 놔놓고 성인의 법마저도 짓지 않거늘 무슨 계급이 있겠습니까? 뭐 이렇게 답변을 하는 거야. 이게 뭐 일종의 수미상관법이 될 수도 있지만 좀 뜬금없죠, 그죠? 예. 자기가 먼저 질러놔놓고 뭐 계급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뭐 난 그런 거 구애 안 받아요. 뭐 이미 그쪽에서 벗어나 있어요. 뭐 자기 자랑질입니까 이거? 이 좀 뜬금없죠, 그죠? 근데 문제는 조사가, 즉 혜능대사가 매우 기특히 여기어 회중에 무리가 아무리 많아도 언제나 대사를 우두머리에 있게 하니 마치 달마대사가 말을 하지 않아도 이조에게 나의 골수를 얻었다 한 것과 같았다. 대단히 높이 평가한 거죠.
하루는 조사가 대사에게 말했다. 예로부터 옷과 법을 합쳐서 스승과 제자 사이에 전했으니 옷은 믿음의 표시였고 법은 마음으로 인가하는 것이다. 나는 이제 깨달은 사람을 얻었으니 어찌 후인이 믿지 않을까 걱정하겠는가. 내가 옷을 전해받은 뒤로 오늘까지 이렇듯 여러 번 환난을 당했는데 하물며 후대의 자손들이야 어떻겠는가. 반드시 많은 싸움이 일어나리니 옷은 산문 즉 절에 남겨두고 그대는 분에 따라 그대는 자기 분수에 따라 분에 따라 한 지방을 교화하여 끊이지 않게 하라. 이렇게 이제 교시를 내린 겁니다. 대사가 법을 얻은 뒤에, 여기 대사는 이제 청원행사죠. 청원행사 스님이 이제 법을 얻은 뒤에 길주 청원산 정거사에 살았다. 뭐 고요할 정, 지낼거 살거, 뭐 고요하게 지내는 절, 뭐 이 절 이름 좋습니다. 청원산 정거사에 살았다. 육조가 열반에 들려 할 때 희천이라는 사미가 와서 육조께 물었다. 화상께서 열반에 드신 뒤에는 누구에게 의지하오리까? 육조가 대답했다. 생각사자를 찾아가라. 조사가 세상을 떠난 뒤에 희천은 항상 조용한 곳에 단정히 앉아 죽은 듯이 고요하니 제1좌가 물었다. 스승은 이미 열반하셨는데 공연히 앉아서 무엇을 하느냐? 나에게 생각사를 찾으라 유언하셨소. 그대의 사형에 행사라는 이가 있는데, 그대의 사형에 행사라는 이가 있는데 지금 길주에 산다. 그대의 인연은 거기에 있다. 조사는 바로 말씀하셨거늘 그대 스스로 몰랐을 뿐이다. 희천이 이 말을 듣고 곧 조사의 탑에 절하고 물러가서 곧바로 정거사로 왔는데 대사가 즉 행사가 물었다. 행사 스님이 이제 희천한테 물었다는 거죠. 어디서 오는가? 희천이 대답했다. 조계에서 왔습니다. 뭐 이 말은 맞죠. 조계 쪽, <laughs> 조계 문중에서 왔으니까. 무엇을 얻으려 왔는가? 조계에 가기 전에도 이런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조계에는 무엇하러 갔는가? 조계에 가지 않았던들 어찌 잃어버리지 않은 줄 알았겠습니까? 희천이 거듭 말했다. 육조께서도 화상을 하셨습니까? 이게 이제 반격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저기 청원행사선사가 내놓은 그런 질문에 이제 답을 하는 형식으로 문답을 한 건데, 여기서는 이제 희천이 반격을 해서 질문을 합니다. 육조께서도 화상을 아셨습니까? 대사가 대답했다. 그대는 지금 나를 아는가? 아는데 어찌 다시 앎을 얻겠습니까? 이미 알고 있다 이 말이죠.
아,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 청원행사 선사가 기분이 좋았는지 여러 짐승의 뿔이 많으나 기린의 뿔 하나로 만족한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인가를 하는 거죠. 말하자면은 너는 오늘부터 내 제자야. 내가 찜했어. 딴 데 튈 생각하지 마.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희천이 다시 물었다. 화상이 조계산에서 나오신 지 얼마나 되십니까? 나는 모르겠다. 그대는 언제 조계를 떠났는가? 희천은 조계에서 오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그대가 온 곳 또한 알고 있다. 야, 헛소리 하지 마라. 나를 속이려고 하지 마라. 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석두 희천은 화상은 바라던 어른이시거늘 차례를 짓지 마십시오. 뭐 여기서 이제 차례를 짓지 말라. 뭐 이런 데 대해서 또 찾아보면 다 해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자, 다른 날 대사가 다시 희천에게 물었다. 어디서 왔다 했지? 조계에서 왔습니다. 대사가 불자를 번쩍 들면서 물었다. 조계에도 이런 것이 있던가? 조계뿐 아니라 인도에도 없습니다. 오, 자네는 일찍이 인도에 다녀왔구나. 갔었다면 있다 할 것입니다. 맞지 않으니 다시 말하라. 화상께서는 하나의 반이라도, 하나 중에 그 반이라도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하기는 완전히 기댈 것도 없습니다. 그대에게 말하기는 어렵지 않으나 뒷사람이 알아듣지 못할까 걱정이다. 이런 문답인데 이거 완전히 <laughs> 뭐 자기들 두 사람만 아는 거야. 제3자는 잘 몰라. 지금 이게 뭔 소리 하는 건지 몰라. 예, 일단 통과. 자, 여기서 대사가 희천에게 편지를 주어 남악회양에게 전하게 하면서 말했다. 이 글을 전하고서 속히 돌아오라. 나에게 묵은 도끼 하나가 있는데 그대에게 주어 산에 살게 해주리라. 희천이 남악에 가서 글을 채 바치기도 전에 물었다. 여러 성인들을 사모하지도 않고 자기의 신령함을 소중히 여기지도 않을 때는 어떠합니까? 회양이 대답했다. 그대의 질문이 너무 도도하다. 어찌하여 낮추어서 묻지 않는가? 희천이 말했다. 차라리 영원한 집의 생사에, 영원한 겁의 생사에 헤매일지언정 여러 성인들의 해탈을 구하지 않습니다. 회양이 그만두었다. 뭐 더 이상 뭐 문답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뭐 더 해봤자 본전도 못 찾겠다 뭐 이것이. 예전에는 자기 사제였죠. 육조 혜능문화에 같이 있었으니까. 근데 자기 사형의 제자가 딱 되더니만 이거 와서 편지 전화로 와가지고 문답을 하는데 여간 똘똘한 게 아니야. 예, 그러니까 뭐 그만해버린 겁니다. 이 희천이 정거사로 돌아오니 대사가 물었다. 그대가 떠난 지 오래지 않았는데 그런 전달했는가?
소식도 통하지 않고 글도 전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는가? 희천이 앞의 말을 자세히 보고하고 나서 말했다. 떠날 때 화상께서 묵은 도끼를 주마 하셨는데 지금 주십시오. 대사가 발 하나를 쭉 뻗어들이오니 희천이 절을 하였다. 그리고는 물러가서 남악으로 갔다. 남악 회양한테 다시 간 거야. <laughs> 이 씨 얼마나 뭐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왔다 갔다 한 겁니다. 자, 이제 편지 전해주러 갔겠죠. 편지 여기 이때까지 뭐 글 안 전해준 거야. 이게 이 석두 희천이 제자가 자기 사부하고 자기 사숙하고 이거 어느 정도인가 이걸 재는 거야. 이제 무게를 재는 거야. <laughs> 말하자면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다 뭐 이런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화두가 되는 거는 뭐냐? 떠날 때 화상께서 묵은 도끼를 주마 하셨는데 지금 주십시오 하니까 대사가 발 하나를 쭉 뻗어 들이오니 희천이 절을 하였다. 이게 화두야 이제. 대사가 발 하나를 쭉 뻗어 들이, 발 하나가 그러면 이게 뭐 도끼란 말입니까? 도끼는 아니죠. 자기 이 사부의 발이지. 근데 이렇게 하니까 석두 희천이 또 고맙다고 또 절을 해. 이미 도끼를 받은 거야. <laughs> 이 사람들은 발 하나 싹 내미는 게 이제 도끼 주고 또 절하는 게 도끼 받은 거야. 주고 받은 거야 이게. 요런 게 이제 화두라는 겁니다. 요게. 자, 이제 뭐 화두라는 말이 나오기 전에는 공안이죠. 공안. 이씨 도대체 뭐 한 거야 하고 이제 의심을 가지게 되면 요거 가지고 이제 곰곰하게 이제 파고든다기보다는 이제 염두에 두는 겁니다. 염두. 생각머리에 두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하택 신회 선사가 와서 참석하니 대사가 말했다. 이 행사선사죠. 어디서 왔는가? 신회가 대답했다. 조계에서 왔습니다. 조계의 뜻하는 바가 어떠하던가? 신회가 몸을 흔들기만 하니 대사가 말했다. 아직도 막혀 있어 쓸모가 없구나. 화상께서는 요사이 진검을 사람들에게 주시지 않으십니까? 설사 준다 한들 그대는 어디에 두겠는가? 요게 이제 청원행사 사형하고 하택 신회 사제하고 두 사람 사이에 주고받은 말입니다. 예, 이제 도원 스님이 요걸 채집을 해서 전등록에 실었죠, 그죠? 이렇게 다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은. 요것도 이제 일종의 공안 내지 화두의 내용이 좀 풍기니까 요것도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어떤 중이 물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청원 행사 스님한테 스님을 방문한 어떤 중이 물은 거예요. 어떤 것이 불법의 대의입니까? 대사가 대답했다.
노령지방의 쌀값이 어떤가? 야, 걸작이죠, 그죠? 요 부분에 대해서도 요 멋지게 풀어놓은 게 있습니다. 요 전공하는 학자 한 명이 요 아주 그럴듯하게 풀어놨어요. 여기 저 포털에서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이 불법의 대의입니까? 우리 저 해오름님 같으면은 가스 뿡, <laughs> 예, 가스 대사는 또 가스를 뿜어내겠죠, 그죠? 그렇지만 우리 청원행사 스님은 노령지방의 쌀값이 어떤가? 뭐 지금 우리 같으면 야, 부산의 쌀값이 어떤가? 뭐 이런 거야. 서울의 쌀값이 어떤가? 이 동문서답, 일종의 동문서답인데, 요 저 멋지게 해석해 놓은 어떤 부분, 그분이 이쪽 분야의 뭐 학자이면서도 전문가, 이쪽 분야 전문가 뭐 그런 분인데, 그럴듯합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사는 석두 희천에게 법을 전하고 당의 개원 28년 경진 12월 13일에 법당에 올라 대중에게 고하고 가부좌로 앉은 채 열반에 드니 희종이, 황제 희종이 홍제선사 귀진의 탑이라고 시호를 내렸다. 그러니까 탑에 내린 거죠, 그죠? 예, 홍제선사, 요건 시호가 되죠, 그죠? 자, 어쨌든 간에 이 청원 행사 선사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이 청원 행사 또 곧 이어서 남악회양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분들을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는 게 뭐냐면은 요 다음 세대가 이제 소위 말하는 강서마조 호남 석두의 시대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강서마조는 누구한테 배웠는가? 또 호남 석두는 누구한테, 석두 희천은 누구한테 배웠는가? 호남 석두죠, 그죠? 호남 석두는 누구한테 배웠는가? 요 부분들을 이제 좀 배경을 아시고 들어가게 되면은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조도일 또 석두희천, 여기 뭐 할 말 많습니다. 할 말 많으니까 기대를 하시고, 예, 일단은 이제 맛배기로, 맛배기 첫 번째 맛배기 청원 행사 스님이었습니다. 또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 뭐 그런 걸 화두라고 생각하냐, 정답은 이거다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그런 분들, 가스 뿡뿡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가스 뿡뿡이 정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리 <laughs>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 또 우리 누구 어느 분입니까? 이거 저거 뭐죠? 뭐 눈이 눈을 보는 법에 대해서 일러들 보시오 하신 그 우리 구독자님, 예, 이 단순 중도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야, 활구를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단순 중도 이런 것도 이미 삭구야. 삭구된 지 오래야. 중도 왜 삭구가 됐느냐? 중도 모르는 사람 없어. 이거 중도 뭐 웬만한 사람 다 알아. 그리고 중도로 덜 쑤시면은 웬만한 이거 선문답도 웬만한 건 다 넘어가요. 근데 이 경덕 전등록 앞으로 보시면 아시겠고, 이거 눈이 눈을 보는 법 문제를 낸 그 분도 지금 제 아이디가 제가 지금 얼른 안 떠올라서 그런데, 이분도 이쪽 방면에 상당히 조예가 깊은 분으로 제가 이 판단이 되는데, 우리 이 구독자님 혹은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활구를 한번 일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